안녕하세요, 아저씨스타입니다. 오늘은 Z플립4 구매 최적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통 3사는 사전 예약 이후 정책이 많이 줄어들면서 구매 시기를 논하기에는 장이 별로 좋지 않지만 곧 있을 추석 대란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 비교 분석을 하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먼저 자급제입니다. 가격이 조정이 들어가기 시작을 했고요. 일반 구매 혜택으로 전환을 한 후 일주일여가 지나니 일반 할인 플러스 카드 할인으로 할인이 더 강력해졌습니다. 매일매일 쿠팡 자급제 가격도 조금씩 할인율 변동이 분명히 있습니다. 먼저 Z플립4 512 자급제 모델입니다. 통신사 출고가 147만 4천원입니다. 기본 할인 7%가 적용이 되어 136만 4천원입니다. 여기에 카드 할인 8% 마이너스 9만 6천원이 적용이 돼서 126만 8천원에 현재 구매할 수 있습니다. 출고가에 비해 20만 6천원 저렴한 수준입니다. 여기에 알뜰 유심을 한번 가입해 볼까요? 요즘 LG망 알뜰폰 가입이 굉장히 좋아져서 33,990원 수준의 무제한 알뜰 요금으로 가입을 해봅시다. 6개월 유지 조건으로 12만원 정도 기기값을 날릴 수 있습니다. 114만 8천원의 Z플립4 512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무제한 데이터 요금을 44,000원에 쓰면서 6개월마다 알뜰통신사를 계속 옮겨가며 대충 한 10만원 정도 현금을 지원받는다고 가정을 하면 24개월간의 통신비는 81만 6천원, 3회 정도 더 지원금을 받으며 옮길 수 있기 때문에 지원금 30만원을 생각하면 2년간의 통신요금은 166만 4천원입니다. 여러분께서 경기도 화성 인근에 거주하시어 화성에 있는 아저씨스타 매장에 오셔서 지역화폐 결제가 가능하다면 이번 달 충전 한도가 무려 50만원, 행복화성 지역화폐를 충전하면 5만원의 인센티브가 들어와 55만원을 결제할 수 있는데 두 명의 가족분을 충전을 해오면 10만원을 지자체 혜택을 받고 110만원의 결제분에 대해서는 30%의 소득공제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카페 자급제 플러스 알뜰폰 게시판을 통해 신청을 주시고 견적을 받으신 뒤 약속을 잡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하면 2년간의 총 금액은 156만 4천원입니다. 먼 곳에 계신 분들은 지역화폐 지자체 인센티브를 제외하고 자급제폰 구매와 알뜰유심 꾸준히 변경해서 사용을 하시면 충분히 누릴 수 있는 혜택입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쿠팡 링크를 통해서 휴대폰을 구매를 하시고요. 그 아래에 있는 알뜰유심 폼을 통해서 알뜰유심을 신청해서 지원을 받고 유심을 개통하시면 됩니다. 더보기란의 쿠팡 링크로 여러분들께서 구매를 하면 파트너스 활동으로 인해 소정의 수수료를 제가 얻어갈 수가 있고요. 아저씨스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을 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극도로 최적화해서 알뜰유심과 저렴하게 자급제폰을 구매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통사 성지 구매를 한번 살펴볼까요? SK텔레콤 프라임 플러스 99,000원 요금제 기준으로 공시지원금이 지금 52만원이고요. 매장지원금 한 45만 4천원 정도 지원을 받아 이렇게 했을 때 50만원의 현금 완납 구매가 가능합니다. 50만원이라는 금액은 현금으로 그냥 내는 금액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별도의 지출 증빙을 받기는 어렵습니다. 99,000원짜리 요금을 6개월간 사용을 합니다.
부가 서비스는 꽤 많이 들어갈 텐데 이건 다 변수가 있기 때문에 설명을 제끼겠습니다. 6개월간에 59만 4천원의 요금을 내고 나머지 18개월간 6만 9천원짜리 요금으로 낮춰서 124만 2천원을 내겠네요. 가입 후 18개월 차에 선택약정 1년 연장을 하여 6개월간은 25% 할인을 받으면 17,250원씩 6개월 총 10만 3,500원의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합산을 하면 이통사 최적화 금액은 223만 2,500원입니다. 성지 보조금을 45만원 정도 받고 제때 부가서비스 해제하고 제때 요금제 변경 후 18개월차 선택약정 연장까지 부지런하게 맞춰서 진행해야 얻을 수 있는 숫자입니다. 여기에 본인이 받고 있는 결합 할인이나 멤버십 사용 등을 2년간 총 토탈을 하면 정확한 값이 나오겠죠. 물론 성지에서 더 많은 금액을 지원받았으면 더 줄어들 테고 덜 받았으면 가격은 오를 것입니다. 결합으로 충분한 할인을 받고 있고 통신 3사의 품질에 만족하며 멤버십 혜택을 잘 활용하고 있다면 아래 더보기란 아저씨스타 제휴 성지폼에 신청을 남기면 성지 쪽 사장님께서 연락을 별도로 드려서 개통을 도와드릴 겁니다. 매장 지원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성지 관계자에게 어느 정도 금액일 때 연락을 달라고 알람을 걸 수도 있으니 구매 희망가를 조율을 해보도록 합니다. 제휴업체에서 구매 시 혹여나 구매 과정에 사기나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다 하시면 아저씨스타 카페 통해 제보를 주시면 제가 직접 개입해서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폴드4 512는 가격이 비싼 만큼 같은 할인율이라도 훨씬 더 저렴합니다. 512 기준 기본 9% 할인에 카드 할인 8%가 붙어 184만 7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통신사 출고가가 211만 9,700원임을 감안하면 27만 9천원이나 저렴하게 살 수 있어 자급제 구매 후 가입 없이 이통사든 알뜰유심이든 그대로 쓰는 것이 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사용하는 요금제 그대로 선택약정 연장만 해서 자급제폰을 구매하여 유심만 바꿔서 쓰는 것이나 동네에서 1, 20만원 정도만 마진을 남기고 데이터 이동, 액세서리 서비스 제공을 하면서 양심적으로 판매하는 업체에서 구매를 하는 것, 이 방식을 저는 중간 정도 가는 구매로 생각하고요. 이것보다 약간 못 미치는 수준에서 구매하는 게 통신사 다이렉트 사이트를 통해서 구매를 하는 것입니다. 성지 구매와 자급제 플러스 알뜰 유심의 두 경우 중 한 경우를 선택해서 본인에게 맞게 구매를 하는 것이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고, 정가 주고 구매하여 초고가 요금제 부가 서비스까지 요구받고 이용하는 것, 이게 호구입니다. 여기에 본인은 잘 알지도 못하면서 판매자의 권유로 48개월 반납에 제휴카드 발급에 저축을 하라며 무슨 상조 서비스 가입하라고 하고 인터넷 변경까지 하는 구제불능이 있습니다. 이 영상 안에 중간 이상부터 최상위권으로 구매할 수 있는 쉬운 수단이 다 정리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보고도 본인이 잘 이해를 못하겠거나 이런 데 시간을 투자하는 게 아깝다면 그냥 자급제를 구매하여 폰을 바꾸고 중간이라도 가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